광야 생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장막을 쳐도 중앙에 성막이 있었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는 눈에 보이는 그러한 장소이기도 했는데, 그래서 성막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다고 하는 거고, 이거는 하나님 중심, 또 교회 중심 신앙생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는 교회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중심으로, 성경 중심으로 살았던 것처럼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신앙생활 하려면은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으로 해야 됩니다. 중요한 내용인데, 이렇게 안 하면은 올바른 신앙생활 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하나님 중심으로 해야 되죠. 그리고 기준은 성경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성경 중심으로, 이 벗어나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교회 중심이어야 돼요. 교회당이 아니고 예배당이 아니고, 물론 예배당 중심으로 해야 되죠. 예배당 가까이에 이사 가도 예배당 가까이에 가고 그래야 되는데, 그것도 필요로 하지만은 교회입니다. 성도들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교제하고 하는 이 교회를 중심으로, 이 성도의 교제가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필요해서 이 말씀이 또 나오는데요. 히브리서 10장 말씀 보면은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워질수록 모이기를 피한답니다. 근데 실제 우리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요. 기도 모임, 성경 공부 모임, 심지어는 부흥회 그 집회하는 이것조차도 모이질 않습니다. 장작불 흩어버리면은 꺼져버립니다. 사단은 그 짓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들 흩으려고 그럽니다. 근데 흩어집니다. 이제 또 흩어지지 않으면 복음 전하기 위해서 흩어져야 되지만은 함께 신앙생활하기 위해서는 모여야 됩니다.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교제하고 사랑하면서 천국 생활도 그래서 연습하고 서로 도우면서 믿음을 함께 지키고 성장시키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 또 예배당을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 중심으로 살았는데, 이 성막과 더불어서 중요한 요소가 제사장입니다. 성막에서는 하나님 섬기는 일을 합니다. 특별히 제사 드리는 일을 했고, 그 제사 가운데 죄를 용서받는 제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죄짐을 용서받기 위해서 가축, 양소, 염소 이런 새, 비둘기 같은 게 데리고 와가지고 자기 대신 죽게 하는 제물 돼서 피를 죽게 하는 그 일을 제사장이 주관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대제사장인데 이거는 아론의 자손만이 제사장이고 제사장 가운데 특별히 대제사장이 세워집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그냥 대제사장도 아니고 오늘 말씀에 큰 대제사장이 계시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대제사장이요, 대속죄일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제사장들은 성막이나 성전에 성소까지 들어갑니다. 지성소에는 못 들어갑니다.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아무나 들어가면 죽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도 자기 들어가고 싶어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죽습니다. 7월 10일이 대속죄일입니다. 1년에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죄를 용서받는 날입니다. 속죄일, 죄를 용서받는 속죄일에서 대속죄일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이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날이 딱 하루 있습니다. 들어가는데 그냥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번제단 불이 아닌 하나님 명하신 불이, 하나님 주신 번제단 불인데 그 불을 하고 향을 가지고 분향해야 됩니다. 성소에 분향단에 다른 불을 가지고 분향하다가 죽습니다. 제사장이고 대제사장이 없습니다. 하나님 명대로 안 하면 죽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레위기 16장에서 하나님께서 이 성소에 또 지성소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고 하시면서 속죄일과 관계된 내용을 자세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 이게 죄 지으면은 아무 때나도 제물을 가지고 가져와갖고 번제단에서 제사 드립니다. 속죄를 드리고 용서를 받는데 그건 매일 일 수도 있고 자기가 죄를 지으면 용서받기도 와야 되는데 전체입니다. 이스라엘 전체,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죄를 용서받는 날이 속죄일입니다. 대속죄 7월 10일. 그리고 성막도 그날 거룩하게 합니다. 제물의 피를 가지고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는데 먼저 레위기 16장 4절에 보시면은 나옵니다. 한 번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먼저는 향을 가지고 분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제사장 가문, 자기 죄를 용서 먼저 또 받아야 해서 송아지 피를, 제물 피를 가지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한 속죄제 피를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피를 속죄소, 언약궤 뚜껑이랑 같이 덮고 있는 그 속죄소, 시은좌 이렇게 표현하는 그 속죄소에 피를 뿌리고 용서를 받는. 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하셨기 때문에 대제사장만이 대속죄일에 속죄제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피를 뿌려야 됩니다. 그런데 이 대제사장에게 가장 두려운 날이 바로 이 날입니다. 왜냐하면 실수했다면 죽거든요. 아주 굉장히 두려운 날이에요. 죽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죽음 앞에서는 다 또 두려워하니까. 대제사장만이 또 지성소에 그 속죄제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죄를 용서받게 하는 이 역할을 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이 바로 이 대제사장입니다. 그것도 1년에 하루입니다. 그 속죄일에. 제사장들은 각 한 사람만 하는 게 아닙니다. 제사장들은 순서를 정해가지고 성소에 들어가서 향전을 분향하고 등잔대 불도 살피고 안식일마다 제사병을 교체하고 이런 일을 합니다. 그것도 제사장만 합니다. 근데 대제사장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게 대속죄일에 전체의 죄를 용서받게 하는 이 일을 대제사장이 합니다. 이 대제사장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 거죠. 우리의 대제사장은 예수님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이건 우리 다 아는 건데, 히브리서에서는 이거를 구약의 이 성막 연결해갖고 설명을 해놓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에 염소와 송아지 피, 이거는 구약의 제사장 또 대제사장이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했던 염소 송아지 피는 뭐 글로 안 했다는 겁니다. 오직 자기 피, 예수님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 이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면은 땅에 있는 성소가 아닙니다. 땅에 있는 성막 성전은 하늘의 성전의 모형 또는 그림자고, 실제 온전한 말을 쓰는데 온전한 말 좀 그렇고, 실체의 하늘의 성전에 있는 지성소에 자기 피를 가지고 대제사장으로서 피를 뿌리고 거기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습니다. 단번에, 더 이상 반복할 필요 없이 단번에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죄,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고, 또 예수를 믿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완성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죄 용서받기 위해서 제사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 히브리서 9장 10장도 설명을 해놨고, 9장 26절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세상 끝은요, 예수님 탄생, 초림부터 재림까지를 말합니다. 세상 끝에 나타나셨는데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속죄제입니다. 우리 죄를 용서받기 위한 속죄 제물로서 죄를 없이 하려고 회개를 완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우리와 같은 몸을 입고. 그런데 만약에 구약에 성막이나 성전에 드렸던 그런 제사처럼 드린다 하면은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짐승의 피로는 죄를 없앨 수가 없으니까. 만일에 그 제물의 피로 인하여서 죄를 없앴다고 그러면은 죄를 다시 짓지 않거나 아니면은 제사 드릴 필요가 없게 되어질 건데 죄를 없애는 게 아니었습니다. 성막에서 번제단에서 죄를 속죄를 드리고 용서받고 나오면 어때요? 세상 딱 나오는 순간부터 또 죄를 짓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로 말하면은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고 예배당 딱 나가는 순간부터 죄를 또 짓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반복되는 겁니다. 없앨 수가 없습니다. 이 불완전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신 거고 자신을 하나님 어린 양으로 속죄 제물로 드려서 완성을 한 겁니다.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서 더 이상 제사 드릴 필요 없이 반복할 필요 없이 용서받을 수 있도록 완성을 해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서 짐승의 피가 아닌 자신의 피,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 흘려서 그 피를 가지고 하늘 성소에 들어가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 용서 받은 겁니다.
또 죄를 지어도 또 용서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죄 지어도 용서받을 수 있다고. 또 죄 지으란 말 아닙니다. 지금 새벽에 로마서 6장 7장을 봤는데 은혜 더하려고 죄를 지을 수 있다. 여러분, 은혜 더 크게 받고 싶어서 죄를 짓고 싶어요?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더한다고. 용서는 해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몇 번까지 용서할까요? 7번까지 할까요? 그러니까 7번만 하라고 하신 게 아니잖아요. 여러 번 7번까지. 몇 번이고 간에 회개하면 용서를 하라고 하셨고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고, 그래서 그리고 그 근거를 우리에게는 예수님께서 다 마련해 놓으신 거예요. 그런 근거도 없이 무조건 용서해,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분인데 죄값을 지불도 안 했는데 용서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 이 피값을 통해서 다 이루어 놓으신 근거를 마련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죄를 인정하고 회개해야 돼요. 회개도 안 하는데, 죄를 인정도 안 하는데 용서해줘요? 그런 거 없습니다. 이거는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상대방은 잘못했다고 생각도 안 해요. 상처를 줘놓고도 줬다고 생각도 안 하니 뭐 상처받은 사람들 용서해줄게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됩니다. 죄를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야 용서를 해주시는 겁니다. 이게 회개가 반드시 있어야 용서와 회복이 있는 겁니다. 이게 또 말씀드리는데 우리나라 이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되는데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에 대해서 인정하고 죄를 버리고 떠나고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 그거예요. 그래야 이 땅을 고치시는 용서의 회복이 있고 우리나라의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됩니다. 이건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 눈에 보이는 것이고, 더 근본적인 거는 우리 교회의 죄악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 때문에 지금 정신 차리라고 징계하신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건 그렇고 예수님께서 다 대제사장으로서 자신의 피로 다 영원한 속죄 이루셔서 죄 용서받을 수 있는 게 다 마련해 놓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하고 이 사실을 믿음으로 예수님 피를 힘입어 하나님 보좌 앞에 늘 나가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중보자 역할을 하는 게 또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가르치고 율법으로 재판도 했습니다. 열왕기하 17장에 보면은 앗수르가 북쪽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포로로 잡아갑니다. 그리고 이방 민족들을 옮겨와 살게 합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지역 쪽 중심으로 해갖고 북쪽 이스라엘 그 지역에 이방인들이라서 사는데 하나님께서 사자, 짐승 사자를 보내가지고 몇 사람을 잡아먹게 합니다. 죽어서 이 사실이 앗수르 왕에게 보고가 됐고, 왜 그러느냐? 왕이 옮겨다가 살게 한 그 이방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27절 이하에 앗수르 왕의 명령에서 포로로 잡혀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에 데려가지고 거기서 살면서 율법을 가르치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율법을 가르치라. 그래서 백성이 어떻게 여호와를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고 했습니다. 이 제사장이 제사장 율법, 제사장뿐만 아닙니다만 레위인도 그렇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유대인들은 모세 오경을 중심으로 해서 율법을 어려서부터 교육을 받았으니까 알죠. 근데 제사장들은 더 율법을 알고 또 가르치고 또 그 율법에 의해서 재판도 합니다. 신명기 21장 5절에 레위 자손 제사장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제사 모든 일을 하고요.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민수기 6장입니다. 거기 보면은 제사장 축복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하라. 지금은 고린도 후서 13장으로 축도합니다만은 제사장이 축복기도가 있습니다. 축복하게 합니다. 그리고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거예요. 제사장이. 이 제사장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날 판사들이 자기 정치 성향에 따라서 감정에 따라 재판할지 몰라도 그게 아닙니다. 율법의 기준을 가져서 그대로, 왜냐하면 하나님 대신해서 제사장들이 판결하는 거거든요. 율법에 의해서.
제사장이 이런 역할도 했습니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그리고 중보 또 중재 이런 표현을 하는데 제사장이 이런 역할들을 했고 또 기도도 했습니다. 백성들을 위해서. 제사장의 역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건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누가복음 1장에 보면은 사가랴, 세례 요한의 아버지 제사장 사가랴가 이게 제사장 전례를 따라서 제비뽑아 주의 성전, 성소입니다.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하고, 그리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제사장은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을 했어요. 그냥 향만 사려놓는다 그런 의미만 있는 게 아니라 백성들은 밖에서 기도했고 제사장도 마찬가지로 분향하면서 기도를 했다고 하는 게 계시록 5장 8절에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고 했고 8장 4절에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갑니다. 여러분이 기도를 많이 할수록 천사들은 바쁩니다. 여러분이 섬기라고 보냄을 받은 천사들은 여러분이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올라가가지고 응답을 받아 내려옵니다. 물론 중간에 여러 일들이 발생합니다만은 이 계시록의 말씀에 의하면은 분향할 때 그 향, 이 기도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가랴, 이 제사장으로서 사가랴가 분향합니다. 백성들 밖에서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근데 뒤에 내용을 보면은요, 사가랴가 기도 분향하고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났어요. 가브리엘이. 그러면서 너희의 간구가 하나님께 들리니라. 그러면서 와서 전달하는 것이 내 아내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어쩌면 포기하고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태어날 것을 알려줍니다. 근데 거기에 네 간구함이 들렸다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그 말은 사가랴 엘리사벳이 아마 자녀를 낳기 위해서 기도했겠죠. 다른 기도도 있겠지만. 그래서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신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 태어나게 하신 건데, 분향하면서 사가랴가 백성들을 위해서 민족을 위해 기도도 했겠지만 뭐야, 자기 가정의 문제, 후손, 아들을 낳기 위한 기도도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기도들이 향이 올라가듯이 하나님 올라가듯이 올라가가지고 하나님 들으시고 천사를 통해서 응답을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태어날 거다 하고 그대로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말씀도 전달하는 역할도 했고 또 백성들을 위한 기도도 하나님께 올려드렸고, 물론 이 제사 드리는 행위도 있었지만 이런 역할을 제사장이 했는데 예수님 마찬가지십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예수님 사역을 이렇게 요약을 해놨습니다. 교회가 해야 할 사역이기도 해야 할 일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이시기도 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셨고, 그리고 대제사장으로서 기도하셨어요. 제사장 기도했잖아요. 예수님이 기도하시는데 대제사장으로서의 기도가 요한복음 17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을 읽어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셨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시간 나실 때 한번 읽어보세요. 그 제자들을 위한 기도가 많이 나오는데 그 제자 속에 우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서 기도를 하셨고 그게 끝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누구겠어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에게 나가 누구겠어요? 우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온전히 구원 받을 수 있게 하셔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십니다. 로마서 8장 34절에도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소리는 우리가 못 들어요. 못 듣지만은 이 말씀들에 의해서 아, 예수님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구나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힘내서 기도하시라고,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나를 위해서 누군가 기도한다는 찬양도 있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로마서 8장 26절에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또 누군가 기도하실 거예요. 나를 위해서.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기도하실 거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내가 도움이 필요로 할 때에 누군가를 통해서 기도를 하게 하셔서 또 도움을 받기도 하나님 응답도 하시고, 물론 내가 기도해야 되지요. 네. 항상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기도 안 될 때도 있고 하기 힘들 때도 있고 막 그럴 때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하셔서 내가 다시 기도할 힘을 얻게 하시든지 아니면 어떤 문제를 해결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 중보하는 대신 기도해 주는 기도를 근거로 해서 부모님들의 기도를 통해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우심을 허락하셔요. 그걸 다 알지 못하거나 모를 때도 있지만 기도하십시오. 포기하지 말고. 어거스틴 경우 그런 말이 나왔어요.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가 있는 한 자녀가 망하는 법이 없다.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그 어머니의 애타는 눈물의 기도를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어느 때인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을 하셔서 어거스틴이 아주 방탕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어머니 기도 30년 그 기도 응답하셔서 어느 날 확 바뀌어버려요. 성자가 됐대요. 카톨릭에서는 성자로 말해요. 아주 위대한 신학자가 됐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제사장으로 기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시고, 또 요한일서 2장 1절을 보니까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셔요. 변호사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변호해 주셔요. 사단이 송사해서 저의 죄를 지으니까 벌죄합니다 하면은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께서 변호해 주셔요. 저의 죄를 내가 다 담당했습니다. 용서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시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마지막 판결을 내리시는데, 우리나라 대법원이 판결하면은 더 이상 할 데도 없다던데, 하나님께서 최고의 재판이야, 마지막 재판이라면서 판결 내리면 끝나잖아요.
예수님이 이렇게 변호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심판, 벌을 받는 이거를 받지 않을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8장 6, 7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결코 정죄함, 심판 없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 다 받으셨으니까요. 죄를 지으면 또 아무 뭐 없냐? 그건 또 아니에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 징계하셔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뭐 이걸 더 다 이게 설명드릴 시간이 없고, 어쨌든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 변호해 주시는 우리의 중보자인데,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디모데 2장 5절에 보면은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가 예수님이에요. 마리아 할 수가 없어요. 천주교에서 뭐라 하든지 간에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죄 용서받게 하시고 의롭다함을 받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시고 다 하나님 모든 걸 다 받을 수 있도록 중간에서 우리를 위해서 해주신 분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시라고.